집안에서 매일 사용하는 수건입니다. 수건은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냥 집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차곡차곡 놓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개는 방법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개는 방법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개서 쓰시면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요. 예쁜 모양으로 두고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풀어지지도 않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요 끝을 놓아줍니다. 여기 끝이 이렇게 뭉툭하잖아요. 여기 안으로 집어넣으면은 풀리지도 않습니다. 이렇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배워놓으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한번 접고 여기를 또 이렇게 끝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돌려주시고 여기를 여기부터 접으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이만큼 접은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김밥 말듯이 꼭꼭 눌러줘가면서 이렇게 굴려줍니다. 말아줘요.
그리고 끝에 와서는 여기를 벌려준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꺾어주세요. 요거를 이렇게 꺾어서 요 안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럼 풀리지가 않아요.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다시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접어줍니다. 끝을 접어줘요. 그리고 또 여기 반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줘요. 그런 다음에 끝에서부터 말면 시간이 걸리니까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서부터 허술하게 이렇게 막 말면은 자리도 차지하고 풀러지기 쉬우니까 이렇게 돌돌돌 말아줍니다. 그리고 가서 여기 끝에 가서는 여기가 박음질 여기가 조금 두꺼워요. 그리고 여기 한 겹 있는 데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어요. 이렇게 됐죠? 뒤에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요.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요. 부피가 줄어들었습니다. 깔끔하고요. 허술하게 말지 말고 김밥 말듯이 꼭꼭 눌러줘가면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그리고 끝에 가서 여기를 이렇게 넣어줘요. 이렇게 됐습니다. 집집마다 수건 개는 방법이 다 달라요. 가보면은 어떤 집에 갔을 때 수건이 어떻게 개어 있나에 따라서 그 집 주인의 취향을 조금 알 수가 있어요. 그냥 평범하게 널찍하게 개놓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호텔식으로 깔끔하고 부피 없이 예쁘게 이렇게 개놓을 수도 있고요. 집에 가서 수건 개 있는 것만 봐도 아, 이 집의 분위기나 좀 취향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개는 거하고 예를 들어 그냥 이렇게 개 있는 거하고 어떤 게 더 보기 좋은가요? 저는 이렇게 개는 거보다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는 게 더 좋습니다. 분위기가 벌써 달라 보이죠? 보기도 그렇고요.